안녕하세요. 진오시선 진우입니다. 저는 지금 밤 10시에 인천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이 시간에 오니까 공항이 이렇게 <laughs> 한산하네요. 이게 또 카트만두 네팔을 가는 비행기 개찰구라 그래서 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좀 많이 창백하진 않죠? 오기 전에 지금 막 토하고 설사하고 위아래로 아주 그냥 <laughs> 그래서 오는 길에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리무진 버스 타고 오면서 조금 나아져서 이제 겨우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가기도 전에 죽는 거 아니야?
이구는 높았습니다.
제가 지금 그 비행기 타는 곳 탑승구 바로 앞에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그리고 네 번째 타자는 삼진이었습니다.
비행기 대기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진짜 없어요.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이쪽 항로가 인기가 많지 않아서 그런 건지 제가 다녀본 해외여행은 다 이렇게 탑승구 앞에 꽉꽉 차 있었거든요. 이런 데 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은 시간은 몇 시지? 10시 12분이고요. 10시 15분부터 탑승 시작한다고 합니다. 시계 샀어요. 나침반 달린 거. <laughs> 이제 곧 탑승이니까 저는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행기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들어간다. 개설레. <laughs> 그렇지. 진짜 히말라야 갑니다. 꼭 정상 찍고 올 거야.
禁止吸烟，包括电子雾化烟及同类产品。
자, 아직 출발 전인데요. 아까 티켓팅 할 때 그 승무원 하시는 분이 복도에 앉겠냐 창가에 앉겠냐 해서 복도에 앉았거든요.
洗手间 内安装了烟雾探 测器，吸烟将触发烟雾警告，不得摆弄、损害或毁坏烟 雾探测器。
근데 복도부터 창가까지 다 내 거야. 진짜 한가한 노선 개꿀.
客舱释压时，自己戴好面 罩，然后 再帮助其他人。
제가 오늘 비행기 타기 편하려고
救生衣存放在这些位置，仅供水上撤离时使用。
슬리퍼 신었거든요. 이거 신었는데 아까 카페에서 직원분이 이게 상전 <laughs> 직원이에요 그러더라고요.
使用时取出并撕 开包装，经头部穿好，将。
비행기 타고 가다가 arrival card를 받았는데요. 이거는 저처럼 이렇게 경유하는 사람들은 굳이 쓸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기내식이 나왔어요. 그냥 무료로 주네요. 오렌지 주스까지. 기대도 안 했는데. 저 사실 기내식 처음 먹어봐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출발 전에 몸이 아파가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여기 고추장, 볶음 고추장도 나와가지고 좀 입맛이 많이 땡기네요. 맛있어, 맛있어. 자, 지금 시간이 새벽 1시 반입니다. 졸려요. 도착하기 전까지 좀 자야겠어. 잘 자요. 저는 지금 쿤밍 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너무 복잡해요. 제가 지금 지하 1층에 있는데 쉴 수 있는 홀리 라운지가 2층에 있다고 하고, 저같이 경유하는 사람들 트랜스퍼 라운지가 또 따로 1층에 있는데, 제가 1층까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봤거든요. 근데 거기는 이제 돈을 내야 되는데 달러를 안 받는데요. 나는 달러밖에 없는데. 그래서 2층을 가는 길을 지금 찾고 있어요. 근데 2층을 가는 길이 없어. 제가 지하 1층인데 또 가야 돼. 이게 1층까지 올라가면 1층에서 2층 가는 길이 없고 1층에서 3층으로 올라가요. 왜 이렇게 지어놓은 거야? 일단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새벽이라 되게 한산해요. 표지판을 보면 다 1층하고 3층을 갈 수 있는 에스컬레이터라고 써있어요. 나 2층을 가고 싶은데? 새벽이라 환전하는 데가 다 닫아가지고 저는 달러밖에 없으니까 갈 수가 없거든요. 여기가 2층인가?
표지판을 보면 여기는 2층이 아예 안 써있네요. Transfer Passengers Lounge가 맨 밑에 여기 있고 그 외에는 2층이 없어. 어디로 가야 되나? Excuse me, how can I go to second floor?
What?
Second floor.
Four?
Second floor. Here is
Here.
right here?
Yes.
Second 안 간다고 써 있는데 second가 없어. 뭐지? Second가 안 간다고 써 있는데. Second floor. I wanna take a rest.
3?
Two.
2.
Yes.
2
It doesn't go to second floor.
3 C. 3 F.
3?
3 F.
3S?
F. 3 F.
请问一下，就是出发站也没充电的位置。
Okay, thank you. 무슨 소린지 못 알아듣겠다. 일단 3층으로 왔습니다. 3층이 진짜 넓구나. 2층으로 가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 계단이 하나 있네요. 출구? 난 출구로 가는 게 아닌데.
您走到前面那边，拐过去，那边座位那边有个充电桩。哦，好，谢谢。
Excuse me, how can I go to second floor? Second floor. One floor down? It doesn't go to second floor. It just one first floor and third floor. 3 and 1. I wanna go to 2. I wanna take a rest.
Sorry, I don't speak English.
<laughs> Okay. 谢谢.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건지 아니면 제가 영어를 못해서 못 알아듣는 건지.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또 있네요. 에스컬레이터 없어. 여기도 없어.
扶梯下行，请靠右站稳，握紧扶手，左侧通行，请照顾好老人、小孩。
일단 내려갑니다. 결국엔 다시 원상복귀네.
扶梯下行，请靠右站稳，握紧扶手。
3층은 그냥 비행기 출발하고 그런 데거든요. 2층이 필요한데.
扶梯上行，请靠右站稳，握紧扶手。
피곤하다. 여기는 아마 1층인 것 같아요. 3층하고 1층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일단 1층으로 내려왔고 다시 내려갑니다.
扶梯下行，请靠右站稳，握紧扶手。
이제 내려가면 지하 1층이에요. 아, 지하 1층이 아니네. 지하 2층일 거예요. 여기 옆에 보이는 게 지하 1층. 근데 여기도 지나치고 그냥 가버려요. 이거 은근히 스트레스네. 여기 네 번째에 있는 Transfer Passengers Lounge는 벌써 가봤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중국 돈이 없고 환전소가 다 닫아서 갈 수가 없어요. 내가 그 2층 얘기를 어디서 봤냐면 여기 분명히 Way to 2층 하울리 라운지. 잠깐만, 뭐지? 내가 뭐 잘못 알고 있나? 하울리? 설마 하울리 라운지가 주차장인가? 여기 보면 아닌데? 여기 이렇게 써있는데. 결국 하울리를 검색을 해야겠어.
응? 이게 뭐야? 아, 모르겠다. 포기하겠습니다. 드디어 2층을 찾았는데 여기가 쿤밍 공항에 있는 호텔인가 봐요. 방 하나에 시간당 78원? 78원이면 얼마지? 한 15,000원 하나? 비싸네요. <laughs> 내려가야겠다. 아, 여기는 밥 먹는 것도 다 중국 돈만 받아서 환전을 좀 해야겠어요. 저 나중에 돌아올 때도 또 써야 되고. 달러만 있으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자, 그럼 이번에 환전을 해오러 가보겠습니다. 1게이트 쪽에 있다고 했는데 여기가 1게이트고, 아, 저 있다. 여기 있네요. I want a currency exchange.
Okay, which currency you want to exchange?
I want a currency exchange. 얼마나 바꿔야 되지? 10,000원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10달러만. I wanna exchange this.
We have a commission is 60 yuan per transaction.
60?
Yeah, 60, about $10. So you just exchange $10, you just can get nothing.
Then if I change this $10, then how much I can take?
This is the rate. You see that?
Yes.
$10 equals 67. But we have a commission is 60 per transaction, no matter how much you exchange.
7. Ah, okay.
Minus, you just can get 7. Commission is flat, no matter how much you exchange.
Okay. 와, 커미션 엄청 비싸네.
와, 지금 막 환전을 하고 왔는데 여기 수수료가 엄청 세요. 지금 10달러만 처음에 바꾸려고 했는데 그러면 67원을 환전을 해주는데 그 중에 60원이 수수료가 떨어진대요. 7원 받을 수 있다 그래서 20달러 바꾸고 29원이 한 끼 식사 값이니까 나중에 돌아올 때 또 한 끼 먹고 그렇게 쓰려고 합니다. 아, 진짜 비싸네. 경유해서 밤에 오시면 120 위안을 지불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밤에 오시면 일단은 환전이 안 돼요. 환전이 안 되는데 여기는 중국 돈만 받아요. 그러니까 미리 돈을 바꿔 오시고, 만약에 낮에 오셔서 환전이 되더라도 여기 환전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60위안을 수수료로 떼요. 60위안이면은 거의 10,000원 되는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환전해 오시고, 만약에 이용하실 거면 미리 환전해 오시고, 밥 드실 거면 한 30에서 40위안 정도 또 추가로 환전해 오시는 게 좋습니다. 낮에 오시면 그 경유하는 티켓을 보여주시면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밤에 오시면 여기 누워서 자는 사람들 많고요. 저도 여기서 누워서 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조금 추우니까 겉옷 같은 거 있으면 좋고, 담요를 빌리려면 100위안을 보증금으로도 내야 됩니다. 저는 100위안이 없기 때문에 <laughs> 담요 없이 그냥 잤어요. 후식으로 귤이 나왔는데 완전 덜 익었어. 보기만 해도 쉴 것 같아. 맛없어. 그냥 귤을 흉내낸 과일 같아요.
여기 중국 공항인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네요. 지금 탑승까지 4시간 남았고 체크인 하려면 2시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중국 공항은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안내하시는 분들은 다 영어를 할 줄 알아서 어느 정도 얘기가 통합니다. 대신에 공안 이런 사람들은 영어를 못해요. <laughs> 시간이 남아서 그냥 공항 구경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군인들이 돌아다니고 그러네요. 저는 드디어 카트만두로 가는 비행기에 타 있습니다. 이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네팔로 가는 비행기에 오른쪽 창가에 앉으면은 히말라야 산맥을 볼 수 있다 그래서 그쪽으로 일부러 지정을 해서 앉았거든요. 아직까지는 못 봤어요. 구름이 껴서 그렇지. 그래도 이런 풍경 보면서 이렇게 기내식 먹는 것도 나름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기내식 메뉴는 치킨 카레라이스입니다. 그러면 일단 저는 식사를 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지금 입맛이 없어서 그런지 밥이 원래 맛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늘 다 먹지 못하고 그냥 다 남겼어요. 솔직히 여기 동방항공에서 주는 기내식은 그렇게 맛있진 않을 것 같아요. 무료니까 만족해야죠. 쿤밍에서 카트만두로 가는 비행기에서 보는 창가 풍경은 완전히 운무로 가려져서 히말라야 보는 건 포기예요. 혹시 저기 튀어나와 있는 게 에베레스트는 아니겠지? 구름이겠죠? 뭔가 되게 구름치고 좀 딱딱하게 튀어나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설마 이 높이까지 튀어나오진 않았을 것 같기도 하고. 에베레스트인가? 모양이 구름 같지가 않네요.
여기 두 개. 왜? 구름이 저렇게 뾰족하지 않을 것 같은데.